星が降った日、それはまるで
まるで夢の景色のように美しい眺めだった。
美しい眺めだった。
안녕하세요. 종혁TV의 박종혁입니다. 안녕하세요. 경북대 심리학과 신입생 여러분. 저는 2025학년도 심리학과 학생회장 2학번 박종혁입니다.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에는 여러분들께서는 입학식을 앞두고 있겠네요. 성인이 된 여러분과 코앞으로 다가온 대학생활, 앞으로 펼쳐질 미래에 대해 막연한 기대와 또 한편으로는 걱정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샛별학생회에서는 여러분의 걱정을 덜어줄 가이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심리학은 무엇을 공부하는 학문입니까?
심리학은 인간의 행동과 정신 과정에 대해 과학적으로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심리학은 한자로는 이렇게, 영어로는 이렇게 표기하는데 각각 마음의 이치에 대한 학문, 영혼에 대한 탐구를 의미합니다. 한국에서의 심리학은 사회과학에 포함됨으로써 과학적 방법을 통해 어떤 현상을 기술하고 설명하고 예측하고 그것의 영향을 파악하는 것을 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세부적으로 파고들자면 미국 심리학회에서 공인하는 심리학의 세부 분과는 총 56개가 있는데 한국 심리학회에서는 그 중에서 16개의 분야를 다루고 있습니다. 한국 심리학회에서 다루는 대표적인 분야에는 임상심리학, 상담심리학, 발달심리학, 인지 및 생물심리학, 계량심리학, 소비자 광고심리학 등이 있는데 경북대 심리학과에 진학하신 후에는 이런 세부 분야까지 심층적으로 공부하시게 될 것입니다.
심리학을 전공한 후에는 어떠한 진로가 있나요?
심리학을 전공한 후에는 인사 및 노무 관련 분야, 기업체 연수 및 교육 분야, 상담원, 광고기획사, 학계 및 연구 분야 등 다양한 분야에 종사할 수 있습니다. 저희 경북대 심리학과는 올해로 설립 45주년을 맞이하는 만큼 실제로 여러 선배님들께서 다양한 분야에 종사하고 계십니다.
경북대 심리학과 소모임에는 어떤 것이 있나요?
경북대 심리학과에는 크게 두 종류의 소모임이 있습니다. 학술 소모임과 비학술 소모임인데요. 학술 소모임으로는 상심이, 세심이, 마음자리, 마, 시그, 김범재가 24년도에 운영이 되었으며 비학술 소모임으로는 PRC, 포엠이 활동하였습니다. 학술 소모임은 각 소모임장들의 주도하에 주 1회가량 같이 활동하고 공부하는 일종의 동아리로, 비학술 소모임은 보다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취미를 공유하는 동아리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모임의 경우 매년 상황에 따라 폐지되거나 신설되기도 하는데 올해는 어떤 소모임이 운영될지는 3월 개강총회에서 공개될 예정이니 3월 개강총회 꼭 참석하셔야겠죠?
경북대 심리학과에는 어떤 과 행사가 있나요?
2024년 심리학과에서는 체육대회, 봄소풍, 학과 MT, 단과대 축제 서포터즈 등 다양한 행사가 진행됐었는데요. 올해도 마찬가지로 신입생 환영회, 전체 만남의 장, 학과 MT, 멘토 멘티, 여러 공모전 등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많은 신입생 여러분들이 학과 행사에 기대를 가지고 계신 만큼 저희 샛별 학생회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다양한 행사에 참여하셔서 많은 추억 만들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경북대 심리학과의 과방의 특징은 무엇이 있나요?
저희 심리학과 과방은 사회과학대 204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선 과방이 2층에 있다는 점, 그리고 화장실이 가깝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과방은 학과 내 소통의 창구로서 함께했던 추억이 가득한 게시판, 같이 공부하고 수다 떨고 맛있는 것을 먹을 수 있는 커다란 테이블, 학생 회비 납부자들이 이용할 수 있는 사물함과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소파 등이 존재합니다. 많은 학과 구성원들은 과방에서 수다를 떨거나 공부를 하거나 보드게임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처럼 과방은 학과 구성원들 개개인의 목적에 따라 다양하게 이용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동기하고 선배랑 어떻게 지내지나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지금 아마 2, 5학년 신입생들 시간표도 그럴 텐데 보니까 공강이 많더라고.
맞아.
하트 모양 시간표잖아 우리처럼.
어,
그래서 공강 때 난 초반에는 학교 주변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시간을 보내긴 했어. 애들이랑 좀 말하기 부끄럽고 그래서 시간을 보냈는데 나중에 되면은 진짜 할 게 없단 말이야.
서먹서먹하고.
공강 때 딱 과방을 와. 그러면은 동기들도 이제 할 게 없어. 그래서 걔네 과방에 온단 말이야. 그러면 그때 이제 내가 뭐 어디에 사냐, 몇 살이냐 이런 거 물어보면서 친해진 것 같고, 그리고 선배랑은 보통 동기들이 밥약을 해, 선배랑. 그러면 선배랑 밥약을 끝내고 과방으로 온단 말이야.
음.
그러면 이제 동기하고 먼저 딱 인사하고 그다음에 선배한테 어? 선배 혹시 동기랑 밥약했어요? 그럼 혹시 저랑도 같이 밥약할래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서 난 선배들끼리 이렇게 친해진 것 같아 점점.
음.
형
그러니까 이게 일단 동기는 진짜 공강 때 과방 많이 오고 특히 통학하는 사람들은 갈 데가 없어서 과방에 진짜 많이 오고 그러면 있는 사람들끼리 또 친해지고 학과 행사나 또 초반에 3월에 행사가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학과 행사랑 과방에 자주 오면 그 항상 똑같은 사람들이 있어.
맞아. 응 맞아. <laughs> 항상.
그래서 그 똑같은 사람들끼리 계속 보다 보면 친해지는 것 같고 또 우리 학과에 남학생이 적잖아.
응 맞아. 엄청 적어.
그래서 남자가 들어오면 남자 선배들이 되게 좋아하셔.
맞아 맞아.
막 챙겨주시려고 하시고 그런 게 또 있고 이게 밥약이라는 문화가 사실 얻어먹는 입장에서 먼저 사주세요라고 말하기도 부담스러운 것도 맞는데 선배가 먼저 야 내가 밥 사줄게 이렇게 하기도 좀 뭐해.
음.
그래서 사주고 싶어도 선배가 이렇게 아 내가 괜히 나랑 밥 먹기 싫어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이 있는 것 같아서 차라리 후배가 뭐 밥 사달라고 해서 아니 싫어라고 말하는 사람 없으니까 가서 그냥 밥 사달라고 하면은 쉽게 쉽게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음. 그치, 없지, 없지. 응. 대학교 공부 어떻게 해요? 라는 질문에 대학교 공부? 솔직히 나는 1학년 중간 기말 다 2, 3일 벼락치기 했단 말이야.
음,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근데 어느 정도는 받을 수 있는데 만약에 A플을 받고 싶다 하면은 고등학생처럼 하면 되긴 해.
음,
그러면은 충분히 A플 받고도 남을 것 같긴 해. 하지만 지금 대학생들은 보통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일단은 에타의 시험 정보를 보는 게 정말 정말 매우 매우 엄청 엄청 중요하기 때문에 그걸
잘 안 그래. 음, 또 우리 학과가 족보가 따로 없잖아.
그치.
거기 그게 족보니까.
어, 그죠, 그죠, 그죠. 그거는 무조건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일주일만 공부해도, 어떤 거는 A 마이너 나올 수도 있고, 뭐, B플하고 좀 섞이지 않을까?
그리고 그게 있어. 이거 좀 잘 본 거 같은데 하면 잘 안 나오고, 아, 좀 애매한데 하면 성적이 잘 나와.
아, 아마 내가 봤을 때 그건 다들 그런 생각하니까, 이제.
어, 약간 그런 게 좀 있고, 대학은 고등학교랑 다르게 양이 되게 많다고 느꼈거든, 처음에 내가.
그런, 음. 아, 맞아.
그래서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때 나도 벼락치기를 많이 하는데 평소에 양이 너무 많으니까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이 안 와.
음,
이제 어느 정도 공부해야 내가 뭐 A를 받고 어느 정도 공부하면 내가 B를 받고 이게 처음이니까 감이 안 와서 좀 미리미리 하는 게 안전빵이긴 하지.
음, 음, 음,
나 같은 경우는 3주 정도 잡는 것 같은데 시험 시작일부터 3주를 잡고 노트 필기를 시작하고 이제 한 일주일 전부터 암기를 빡세게 해서 다 모든 걸 쏟아붓고 이제 시험 기간 때마다 이제 핫식스 이런 거 몬스터를 달고 사는 걸 달고 사는 사람이 돼버렸어.
음, 음. 아, 이렇게. 아, 맞아. 형 맨날 먹고 있더만. 형 이들이니까 하는 말인데 내가 말하는 2, 3일 공부는 필기를 포함하는 게 아니야. 어, 형, 나는 수업 때마다 매번 필기를 하기 때문에 필기까지 포함하면 형처럼 2주는 잡아야 될 것 같긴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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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보통 그 4월 말이나 중순에서 말 넘어가는 그때 중간고사를 칠 텐데 1학기.
그치?
그럼 한 4월?
그치? 어.
4월 이제 들어서면서 조금씩 공부하는 사람이 많아지는 것 같은데.
대학교 입학 전에는 무엇을 하는 게 좋을까? 일단 나 같은 경우에는 난 바로 일단 알바하긴 했어. 고등학교 끝나고 바로 알바하고 돈 모으고 그리고 다들 옷 사지.
음, 음,
다들 옷 사고 가방 사고 아, 보통 그런데 나 같은 경우는 일단 대학 전에 생각을 많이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아,
여기서 말하는 생각이란 게 나는 좀 고등학교 때는 공부밖에 못하니까 나는 하고 싶은 게 엄청 많았단 말이야.
음,
근데 이제 대학교라는 공간에서 난 이제 뭘 할 것인가를 생각을 많이 했는데 일단 편집 공부. 지금 내가 이렇게 영상 찍고 내가 편집을 할 거잖아.
음, 음.
내가 이런 편집 공부를 너무 하고 싶었고 그 다음에 나는 악기를 취미로 연주하는 사람으로서 또 녹음이라는 게 또 다른 형식이란 말이야. 그래서 녹음도 배워보고 싶었고 그다음 또 해외여행도 안 가봤어.
그리고,
이번에 여름방학 때 겨울방학 때 다 해외여행을 갔다 왔고 이런 식으로 자기가 대학교에 올 때 무엇을 얻어갈 것인가.
나오고, 좀 인생 설계 같은 거네.
그치? 어, 야, 막 거창한 게 아니야. 막 공부 이런 거 말고 정말 인생에서 해보고 싶었던 거.
맞아. 그치. 왜냐면 고등학교 때까지는 하기 힘든 것들이 대학 오면 동아리도 되게 많고 하기 좋지.
응, 맞아. 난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일단 우선적으로는 주량 체크 이거 무조건 해야 돼.
필수.
이건 필수.
<laughs> 어,
이거는 안 하면 이렇게 이불킥 할 일이 되게 많아.
진짜.
나도 몇 번 했는데 좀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laughs> 그런 거기 때문에 꼭 해야 되고 또 어른들이랑 술을 좀 많이 먹어봤으면 좋겠어.
어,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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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른들은 주도도 주도고 뭐 근데 사실 뭐 한두 살 차이 나는 형 누나들이니까 주도까지는 안 따져도 뭔가 좀 어느 정도 술을 이제 접하기 시작할 때니까 그런 것 좀 알면 좋을 것 같고 교복을 입다가 대학을 오잖아.
어, 맞아, 맞아. 어. 어느 정도? 그치, 해야지. 응,
사복을 많이 입게 될 텐데 20살 3월은 알다시피 누가 봐도 딱 고등학교에서 온 그 느낌이 확연히 있단 말이지.
응. 아, 어, 있어, 있어.
그래서 옷에 조금 눈독 들이고 막 좀 관심을 가지고 공부까지는 아니더라도 유튜브를 좀 보고 인스타그램으로 옷 입는 것 좀 보고 이러면은 앞서 나갈 수 있지.
응, 응. 아, 주도자.
아, 동기들보다 앞서 나갈 수 있지.
그런 거랑 그거 운전면허 같이 좀 시간 내서 나중에 하기 좀 번거로운 것들.
어, 어, 귀찮지.
왜냐면 대학 오고 이러면은 짬 내서 뭘 하기가 좀 힘들어.
음,
귀찮고 그때 시간 날 때 해놓는 게 좀 좋은 것 같아.
맞지.
그리고 이거는 좀 다른 이야기인데 동기들이 다 동갑이 아니야.
어. 어, 근데, 어, 맞아. 나 살짝 좀 당황하긴 했어.
음. <laughs> 동기가 다 동갑이 아니야.
<laughs>
이게 고등학교 때랑 그것도 다르잖아.
그치.
고등학교 때는 한 반에 다 동갑이고 친구고 이랬는데 여기는 동기라도 나이가 다 다르고 진짜 나이 많은 사람들도 있을 거고 뭐 우리 학교는 조기 졸업해서 온 사람은 못 보긴 했는데 <laughs> 이래서 이게 어, 너 동기야?
음. 아, 나 그건 못 보긴 했어. 어.
라고 하면 안 돼.
너?
딱 보자마자 어, 너 동기야? 너 몇 학번이야? 라고 하면은
어, 나 05인데 2학번.
그것도 조금 어떻게 보면 사고지. 그래서 그걸 인지하고 오면 좋을 것 같아. 동기라고 다 동갑이 아니다. 나는 그 정도?
음. 그 정도?
많이 놀고 마음 편하게 놀고.
맞지. 어, 그럼 뭐 이제 마지막 멘트?
마지막 멘트?
멘트, 어, 해줄 수 있어, 마지막 멘트?
마지막 멘트, 나는 대학교에 대한 로망이 엄청 많았거든.
아,
하고 싶은 것도 엄청 많았고 대학 와서 동아리도 많이 이것저것 많이 했었었고 실제로. 그래서 그런 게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여러분들이 <laughs> 입학을 하면 되게 재밌을 거예요. 재밌는 생활도 되게 많고 또 하기 나름이고 본인이.
음, 음.
그래서 마음 편하게 먹고 술도 많이 먹고
음. 다 똑같아. 뭐 행사가 많고 술 먹고 이런 거 말고.
그러니까 그 2월에 술 많이 먹고 많이 놀고 마음 편하게 입학식하고 이렇게 와가지고 행사도 많이 참여하고 사람들도 많이 알아가고 되게 재밌는 1년을 보낼 수 있도록 또 우리도 준비를 열심히 할 테니 나중에 봐요.
아, <laughs> 아, 음,
곧 봅시다.
봅시다.
안녕. 심리학과 화이팅!
바이바이. <laughs> 화이팅!
美しい眺めだった。
美しい眺めだった。